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니, 날이 봄날처럼 따뜻하고 봄비처럼 비도 오더니 또 갑자기 느닷없이 그냥 눈이 그렇게 오고 강풍에다가 겨울은 겨울이죠. 하기는 아직은 겨울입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날이 조금 조금씩 좀 풀려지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남사 화훼 집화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친구 플라워예요. 자, 여러분들께서 뭐 저기 전화로 주문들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 이곳이 뭐 워낙 또 저기 수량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품절되는 아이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미처 또 배송을 못 해드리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조금만 기다리시면 뭐 또 특히 이런 애니시다 같은 종류는 요즘에 아주 핫한 아이죠. 그래서 이제 품절됐다가 또 재입고가 되고 하니까 입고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또 배송을 해드린다고 해요. 자, 오늘도 예쁜 이들 얼굴들이 있습니다. <laughs> 제라늄이에요. 뭐 제라늄이 겨울에도 계속 꽃을 보여주기는 하죠. 근데 요즘에 더 많이 이제 꽃이, 꽃대가 많이 형성이 되고 많이 더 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버뮤다 제라늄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뭐 이게 화분이 이거 한 삼십 센티미터 직경이 되는 이런 화분에, 자, 목대도 보세요. 이렇게 건강하고 풍성하게 들어있는 버뮤다. 글쎄요, 저도 버뮤다라는 얘기를 제가 <laughs> 제라늄에 좀 조예가 없는 관계로 처음 들었습니다. 자, 뭐 가격을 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가격표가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만 원이네요. 와, 무지하게 풍성하고 이제 지금부터 계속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볼 수가 있죠. 제라늄이고요. 또 이 아이 여러분들 아시죠? 폭죽초예요. 폭죽초. 아우, 제가 저 개인적으로 이 폭죽초를 상당히 사랑하는데 이게 수형이 이렇게 얘도 막 이렇게 넌출넌출 옆으로 정신없이 이렇게 벌어져서 크는 관계로 제가 저희 집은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공간이 협소한 게 아니고 아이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는 그냥 그래가지고 <laughs> 이 아이를 미처 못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 여기 하나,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자, 이렇게 꺼내놓고 볼게요. 아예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요렇게 원형으로 지지대를 만들어서 정리를 아주 간단하게 해 두었습니다. 오, 요게 지금, 어, 직경은 한 십이 센티미터쯤? 한 십오 센티미터쯤 되겠네요. 요런 직경에, 어, 요런 풀분인데 아주 하나 가득. 옷 보세요. 아, 폭죽초 제가 참 정말 개인적으로 사랑하는 아이입니다. 자, 이런 폭죽초가 이만 사천 원이에요. 야, 진짜 멋있습니다. 정말 마음 같으면 이 아이 지금 당장 데려가고 싶어요. 그런데 데려갈 수가 없습니다. 에이, 참. <laughs> 자, 아쉬움만 잔뜩 가지고 <laughs> 있습니다. 자, 요 꽃은 가재발 선인장 꽃이죠. 여기는 이제 개발이라고 써 있는데 요즘에는 이 개발 선인장이 별로 안 보여요. 거의 다 요 잎 끝이 이렇게 날카로운, 이렇게 날카로운 가재발 선인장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뭐 레드 컬러, 여기 레드 컬러도 있지만 레드하고 화이트가 많이 나왔죠. 화이트가, 레드가 제일 많고, 그리고 이제 화이트도 요즘에 좀 보이던데 요 아이는 핑크 컬러입니다. 자, 아, 예쁘죠? 오, <laughs> 펄빛이 돌아요. 펄기가 있어요. 자, 요런 가재발 선인장도 있고요. 뭐 기본 포트에 있는데 이렇게 풍성할 수가 없습니다. 가재발 선인장. 뭐 이 꽃을 뭐 이 그전에는 제가 이제 예전 영상에서 제가 뭐, 뭐 십일월에 피는 거는 저기 추수감사절 선인장, 십이월에 피는 거는 크리스마스 선인장, 봄에 피면은 저기 부활절 선인장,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 요즘에는 때가 없습니다. 따로. 이, 이 꽃이 지고 나면, 다 지고 나면 또 새, 새 싹이 나오죠. 요 꽃 진 자리에서. 그러면 그 이후에 한 꽃 진 다음에 또 새싹이 나와서 한 두 마디쯤 컸을 때 끝에 순을 따주면 다시 또 한 이, 삼 개월 후에 다시 또 꽃이 피고, 지금 화원에서도 계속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이렇게 아름다운 가재발 선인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장님들의 그 노하우가 이제 저희들도 다 전수가 돼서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죠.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종이꽃이에요. 이 요즘에 또 종이꽃이 한참 많이 나옵니다. 요 꽃이 지금 아직 이제 만개한 아이는 없어요. 어, 만개한 아이보다는 요렇게 지금 약간, 음, 덜, 음, 그러니까 덜 만개한 요렇게 몽우리 요런 아이 금방 퍼질 것 같아요. 요런 아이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의 상품 가치가 크죠. 상품성이 크기 때문에 요런 아이를 데려가서 집에 데려가면은 꽃을 보는 그 기간이 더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만개한 아이들 요 꽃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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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보면 이렇게 바시락바시락 종이 소리가 난다. 그래서 종이꽃입니다. 요거는 지금 여기 기본 풀분에 들어있어요. 요렇게 기본 풀분에, 아우 귀여워. 앙증맞고 너무너무 귀엽네요. <laughs> 이렇게 어우 굉장히, 그리고 또 풍성해요. 풍성한 종이꽃, 요게 한 포트예요. 자, 이렇게 종이꽃도 이제 삼천 원에 나와 있다고 <laughs> 가격이 적혀 있습니다.
요 꽃은 베들레헴이라는 꽃이죠. 완전 그러니까 어, 오렌지 컬러인데 글쎄요, 그러니까 옐로우에 가까운 오렌지, 환타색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요런 베들레헴. 여기 이게 기본 포트보다 좀 큽니다. 어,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십오 센티미터보다는 작고 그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제가 이렇게 하나를 보면 상당히 건강한 아이예요. 벌써 보면은 이게 탄탄하게 느껴집니다. 잎이나 이런 걸 보면은 이런 베들레헴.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좀 가격을 좀 노출시켜 주셨으면 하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지금 뭐 여기 꽃대, 여기 꽃대에서 계속 이제 꽃이 이렇게 이렇게 피어서 올라가게 되죠. 자, 요런 아이들 보면은 이렇게 계속 꽃이 피어서 올라가게 됩니다. 어, 컬러도 완전 옐로우도 아니고 뭐 오렌지도 아니고 그 중간색, 환타색, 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베들레헴이에요. 요즘에 인기 짱! <laughs> 아주 핫한 식물입니다. 애니시다. 아우, 저희 집 애니시다도 꽃을 피우기 시작했어요. 그 겨우내 이제 이 아이가 저기 따뜻한 데서 이제 물론 겨울에는 베란다 활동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따뜻한 거실에서 이제 통풍도 중요해요. 무조건 통풍 안 시켜주면은 아이들이 뭐 잎이 다 말라버리거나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통풍 시키면서 이제 거실에 데리고 있다가 이제는 베란다로 내놓으실 때가 됐습니다. 어, 물론 뭐 요 며칠 또 뭐, 어, 뭐 영하 몇 도로도 내려가고 막 그래가지고 추웠지만 이제는 뭐 이제 낮 온도가 그래도 영상을 유지하는 날이 많기 때문에 아주 추운 날은 거실로 들이시더라도 우선 낮에는 베란다로 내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약간 선선하게 이렇게 키워주셔야지, 안 그러면은 꽃대가 이렇게 물었다가도 다 떨어져 버립니다. 자, 애니시다가 얼마나 풍성한지 한번 볼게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 애니시다를 보여드렸습니다. 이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들어있기는 하지만 요 밑에 목대하고 보세요. 요 아이는 저기 작은 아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키는 한 제일 높은 부분까지 하면 한 오십 센티미터 되는, 한 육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도 있고요. 요 제일 여기까지 다 이렇게 꽃대가 피울, 꽃을 피울 거죠. 지금 요 꽃대에. 자, 요런 애니시다도 자, 이렇게 가격 보여드릴게요. 어떤 분이 이제 요즘에 또 애니시다에 관심들이 많이 생기셔서 이제 봄이니까 <laughs> 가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자, 요런 애니시다. 어, 이게 품절이 됐었다가 이제 오늘 입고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도 많이 입고는 안 됐어요. 물량이 항상 저기 딸린다고 하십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좀 있네요. <laughs> 우와, 컬러가 너무너무 선명하고 아름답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카라예요. 카라, 옐로우 컬러. 참, 그리고 또 요즘에는 카라가 이렇게 잎에도 이렇게 점박이 무늬가 있습니다. 어, 그냥 이렇게 연두연두한 잎도 있는데 이 아이는 잎에도 점박이 무늬가, 무늬가 있네요. 자, 이런 카라. 요거는 저기 한 십이 센티미터쯤 되는 그런 풀분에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안 붙어 있네요. 이제 오늘 아마 이 아이들이 입고가 된 아이들인가 봐요. 그래서 아직 사장님께서 제대로 뭐 이름표하고 가격을 아직 제대로 못 붙여 놓으신 것 같습니다. 자, 카라. 어우, 이게 일반 카라 뭐도 이렇게 좀 미니종으로 좀 이게 꽃이 좀 작은 아이도 나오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꽃이 제 주먹만 합니다. 자, 보시면. <laughs> 자, 요런 카라도 있고요. 저기 보시면 지금 천리향이 향기가, 아, 향기가 좀 느껴지네요. 천리향, 저희 집 아이도 요만큼 꽃대가 나왔더라고요. 저는 이제 베란다는 없지만 그 창문에 달려있는 약간의 그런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다가 천리향을 내놓고 천리향, 만리향을 이제 겨울을 보냈는데, 자, 저희 집 아이도 이렇게. 그러니까는 굉장히 춥게 지냈죠. <laughs> 그랬는데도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물었더라고요. 저희 집 아이도. 자, 이런 천리향도 요것도 십삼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아, 이게 꽃이 다 피면은 향기가 얼마나 좋을까요? 꽃 피면 향기가 천리를 간다고 해서 천리향입니다. 또 만리향이라고 있죠. 만리향은 <laughs> 향기가 만리를 간대요. 자, 요런 아이들 천리향도 있고요. 어, 요 아이는, 음, 카랑코에 원예종입니다. 하지만은 카랑코에보다는 상당히 큰 아이들. 카랑코에를 뭐 완전 대품으로, 어, 키우, 키워가지고 이렇게 카이언트라는 이름을 붙여서 나왔어요. 와, 이거 저기 잎도 상당히 더 크고 저 꽃송이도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꽃은 그냥 일반 카랑코에 꽃하고 같아요. 하지만은 상당히 대품으로 크는 아이입니다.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아주 풍성하게 들어있습니다. 꽃도 굉장히 오래가죠. 그러니까 일반 카랑코에보다는, 음, 더, 어, 꽃도 오래가고 더 뭐라 그럴까 탄탄하다고 할까요? 네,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죠. 자, 카이언트도 있습니다. 만 오천 원이네요. 솔매라고, 우리나라에서는 솔매라고도 하는, 음, 왁스플라워예요. 왁스플라워도 이렇게 꽃몽을 종알종알 달고 있습니다. 아이고, 정말 이 왁스플라워도 제가 좀 하나 키우고 싶어요. 전 아직 이 왁스플라워를 키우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수형이 너무 프리해요. 이 아이도. 저는 <laughs> 공간이 지금 그런 관계로 이렇게 프리한 수형을 가진 아이는 자신이 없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또 지지를 해주자니 또 자, 나름대로의 멋을 또 잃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왁스플라워 그냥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아우, 여기 보면은 꼭 그 눈, 눈이 내려앉은 듯한 그런 <laughs> 느낌을 받게 하는 왁스플라워도 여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들어있습니다. 네, 이거는 또 가격표가 아직 없네요. <laughs> 난꽃입니다. 아, 난꽃에 이렇게 나비가 날라와서 앉아 있어요. <laughs> 요런 나비 요거 저기 모형인데, 아, 요렇게 철사로 해서 이렇게 놓으니까 정말 나비, 나비 같으죠? 야, 요것도 사장님의 센스십니다. <laughs> 이곳에는 이렇게 난꽃도 판매를 하세요. 지금 여기 바크에다가 다 난을 심어 놓으셨네요. 네, 난만 심어 놓으신 게 아니고 이렇게 요 아이한테는 이렇게 천냥금을 같이 이렇게 같이 연출을 해 놓으셨고요. 또 이쪽 아이는 요 난꽃에 여기 덮이고살이에요. 이렇게 같이 또 연출을 해 놓으시니까 또 그런 나름 또 멋이 있습니다. 난꽃만 덜렁 있는 것보다. 자, 그리고 요 옆에 이거 만천홍이에요. <laughs> 제가 유일하게 가장 잘 아는 만천홍. 여기는 뭐 테이블 야자도 심어 놓으셨고, 여기 레드스타도 같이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야, 만천홍 그, 와, 화분까지 아주 근사합니다. 이쪽에도 만천홍인데 여기는 뭐 저기 호접란, 아니 여기 만천홍 이파리구나. 얘는 여기 덮이고살이, 요거는 저기 아레카 야자예요. 요, 요, 여기 요 아이는 테이블 야자고 이쪽에는 아레카 야자로 심어 놓으셨고, 또 요 만천홍에는 천냥금하고 산호수하고 또 같이 심어 놓으셨고요. 자, 이곳에도 이렇게 저기 난꽃들도 많, 많이 판매를 하십니다. 자, 여기도 난, 난인데요. 이거는 라임 컬러예요. 그리고 와우, 상당히 꽃 역시도 이 컬러가 약간의 그린빛을 띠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제 그린인데 라임 컬러에 비슷한 요런 그린 컬러. 야, 요것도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거는 말하자면은 이게 촉이 한 열 개는 될 것 같아요. 열 촉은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심어놓은 아이도 있고, 이거는 스투키예요. <laughs> 스투키에 원숭이가 매달려 있어. 요 뒤에는 모자도 썼지만 <laughs> 아유 귀여워라. 그리고 또 여기 보세요. 여기는 음, 옐로우인데, 아, 이거 오렌지에 비슷한 그런 옐로우입니다. 자, 이렇게 요런 난에다가 천냥금도 같이 이렇게 합식을 해 놓으셨어요. 그 정말 꽃이 하나가 제 주먹만은 합니다. 어? 제 주먹만 해요. 꽃송이 하나가. 아, 이렇게 아름다운 난꽃. 또 여기도 만천홍은 또 여기다가 저기 품이라 같이 심어 놓으셨네요. <laughs> 자, 이곳에 오면은 구경할 것도 아주 많습니다. 관엽식물도 있고 뭐 초화들도 있고 또 뭐 허브 종류도 많이 있고요. 이런 곳에서 와서 하루 종일 구경만 하다 가도 눈이 힐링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저기 여기 음, 친구 플라워에서 지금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전화번호 물어보시고 또 많이 주문도 하신다는데, 어, 이제 이게 화초가 저기 품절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여기, 여기 이제 영업이 잘 되시는 관계로 품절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 배송이 늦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그거는 조금 감안하고 좀 기다려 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새로운 물, 새로운 물건이 입고 되는 대로 바로바로 바로 여러분들께 배송을 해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그거 이해해 주시고 조금만 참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화번호는 제가 이제 어, 명함보다는 공개 댓글란에 맨 위에 칸에 제가 고정란에 전화번호를 적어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날이 이제 점점 봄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동안 추위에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어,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